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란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랑이라는 말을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연인들이 상대방에게 이제 사랑한다라고 말하고 또 책이나 드라마와 영화 그리고 음악, 우리가 소비하는 많은 문화 컨텐츠 안에서는 사랑이란 좋은 이야기거리가 됩니다. 그러나 세상의 많은 사람들과 많은 매체들이 사랑을 이야기하지만 정작 그 사랑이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인지, 다시 말해서 어디서부터 그것이 온 것인지를 명확하게 설명해 주는 경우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사랑이란 단순한 화학 반응이다 혹은 호르몬의 작용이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사랑을 단순히 어떤 감정으로만 이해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물론 가슴이 뛰고 설레는 마음, 그것도 사랑하는 감정, 설레는 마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것만이 사랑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겠죠. 그것은 어떤 이성적인 끌림일 뿐이죠. 그러한 감정이 없어도 부모와 자식 간에, 그리고 친구와 친구 사이에, 그리고 아주 가깝고 친밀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사랑을 분명 느낍니다. 자, 그렇다면 사랑은 무슨 소리죠? 어디서부터 왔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아마 청소를 좀 하시는데 <laughs> 아주 격하게 좀 청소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자, 사랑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우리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해요. 자, 우리가 진리라고 믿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라고 얘기하죠. 아니, 하나님 그분 자체가 사랑이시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 1서 말씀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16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그 사랑을 알고 깨달을 때 우리의 믿음이 시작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 16절 말씀을 읽으면서 느끼게 되는 건 평소 내가 알던 것과는 좀 다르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믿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요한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시다는 그러한 믿음이 먼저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이 먼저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냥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그래 하나님 계시지, 맞아 하나님 계셔, 이런 어떤 지적인 동의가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믿음의 일부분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온전한 믿음이라고는 할 수가 없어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떠한 일을 해주셨는지를 깨닫고 그 사랑을 체험할 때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진정한 믿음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떤 하나님이 계시다는 지적 동의만으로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고 얘기하기는, 물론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2% 부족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진정한 믿음의 경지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깨닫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냥 교회만 간신히 출석하는 사람들, 그리고 주님을 향한 헌신이 전혀 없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을 닮은 삶의 모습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 사람들, 세상 속에서 그냥 세상 사람들과 섞여버리면 전혀 구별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너무나도 많이 있죠. 여러분, 왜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지만 왜 그들의 삶에는 전혀 변화가 없는 것입니까? 바로 그들의 인생을 변화시킬 만큼 강력하게 쏟아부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직 알지 못했고 그 사랑을 아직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지금 살아가는 이 방식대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부으시는 사랑이 너무나도 크고 강력하기 때문에 그 쏟아부으시는 사랑을 진정으로 깨닫게 되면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고자 하는 삶의 결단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게 어떠한 율법적인, 어떠한 내가 의무와 책임으로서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반응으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삶의 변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알지 못한 채 마음대로 살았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신앙의 우리의 동역자들, 신앙의 선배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요소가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과정이 꼭 들어가 있어요. 내가 이전에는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고 난 이후에 그들의 삶이 180도 변화되는 것을 우리가 수많은 간증을 통해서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러한 삶의 증인들의 이야기만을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데 진정한 그 변화가, 진정한 믿음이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들은 심판 날에도 담대함을 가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주변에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실까봐 두려움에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본 적이 있어요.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요. 아, 내가 예배 빠지면, 봉사하지 않으면, 내가 선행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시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치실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그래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이런 사람도 있어요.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실 거라 기대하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다른 것 같지만 사실은 똑같아요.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의 신앙생활들을 보면 정말로 경건해요. 정말로 신실합니다. 누구보다 헌신적이에요. 그런데 자유함이 없어요. 그리고 인격적인 교제함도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유대인들과 같은 신앙생활이죠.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벌하실까 봐, 아니 율법을 잘 지켜나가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시고 상을 주실 것 같아서 열심히 하는 신앙생활입니다. 열심, 그 열심이 유대인들을 멸망으로 이끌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우리가 열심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 원치 않으세요. 자유함으로 신앙생활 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이유도 바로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기 위해서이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요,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완전히 끊겼습니다. 완전히 단절되었어요. 왜냐하면 죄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다시 이어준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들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망가뜨렸습니다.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였어요. 그래서 죄가 시작되었습니다. 다 우리의 책임이죠. 이 세상에 죄가 있는 것, 죽음과 사망과 고통이 있는 것 전부 다 인간의 책임이에요. 하지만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희생시키셨어요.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버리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러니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어떤 율법적인, 어떤 법적인 관계로 매어 있기보다도 우리는 사랑 안에 매어 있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사랑으로 묶여 있다면 그 안에는 결코 정죄함도 없고 자유함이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그 자녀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교정하심이 없다라는 말은 아니에요. 분명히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삶의 바른 방향으로 이끄시기 위한 교정하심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하나님의 교정하심마저도 우리가 하나님과 어긋난 길로 갔을 때 우리를 다시 품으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방편이지, 그것이 결코 우리를 멸망시키고 우리를 좌절시키고 우리를 파괴시키려는 하나님의 어떤 징계가 아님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을수록, 그리고 그 사랑 안에 깊이 깊이 잠길수록 우리의 신앙생활의 깊이도 점점 깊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우리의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왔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면, 우리의 사랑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면 우리가 이야기하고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그러한 사랑조차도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야 되겠죠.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의 가장 큰 특징, 세상과 구별되는 가장 큰 특징이 있다면 그것은 자신이 사랑을 베푼 대상에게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어떠한 것도 기대하지 않으세요. 그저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실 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은 완전한 사랑이죠. 세상에는 사랑이라고 말하면서도 대가를 기대하는 사랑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연인들 간에, 부부 간에, 부모 자식 간에 이런 얘기를 하죠. 나는 널 사랑하는데, 널 사랑해서 이만큼 해줬는데 너는 왜 나를 사랑하지 않니? 너는 왜 나한테 이만큼밖에 못 해주니? 그렇게 서운하고 실망감을 느끼는 것이 세상이 말하는 사랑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요, 결코 실망함이 없습니다. 애초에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분 자체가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사랑을 쏟아 부어 주셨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는 예배도, 기도도, 전도도, 봉사도, 헌금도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대하시는 그 기대감, 우리가 그리고 그 기대감에 충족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한하고도 엄청난 사랑을 체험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당연한 반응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것을 하면서 하나님께 축복을 기대한다면 그건 역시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먼저 받은 사랑 때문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보상을 기대하는 그런 지극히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건 잘못된 신앙생활이죠. 여러분, 사랑이 기반이 된 신앙생활은 어떨까요? 하나님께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사랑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그 사랑을 체험한 사람이 또다시 미약하지만 나의 최선을 다한 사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에는요, 어떠한 거래 관계도 있지 않죠. 이해관계도 없습니다. 어떠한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실망함도 없고 두려움도 없죠. 그렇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완전한 사랑의 관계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 가야 될 그 사랑으로 엮여 있는, 사랑으로 묶여 있는 신앙생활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사람이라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부어주신 그 사랑을 깨달은 사람이라면 우리는 또다시 가족과 이웃과 형제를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 사람이 나에게 무언가를 해줄 거란 기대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사랑해 주는 것이죠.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저희 아내가 이제 토요일마다 교회 나오는 이제 용사들을 위해서 맛있는 식사를 이제 만들어 주셨습니다. 물론 그것을 먹고 감사함을 느껴서 지금도 연락하는 형제들이 있어요. 하지만 전혀 연락이 없는 형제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서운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그렇게 베풀었던 것, 저희 아내 그렇게 베풀었던 것은 어떤 대가를 바라고 했던 것이 아니라 그저 그 형제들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베풀었던 사랑의 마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제는 이제 민족의 명절인 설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과 내일까지 이제 연휴가 이어지죠. 명절이 되면 온 가족이 함께 모이거나 다 같이 모이지 않더라도 가족끼리 시간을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다시 말해서 가족과도 가장 많이 다투는 날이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들을 내어주시며 보여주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가족들을 품어주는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서로 세워주는 말을 하고 서로 의견을 존중하고 내가 받은 것을 헤아려 보기보다는 내가 베풀지 못한 것들을 헤아려 볼 때 저는 여러분들로 인하여서 이번 명절이 그리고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가정이 주님 안에서 화평하고 화목한 사랑으로 묶여있는 가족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러한 사랑이 우리 청년 공동체 안에 있을 때 우리 CLC 청년부도 누군가가 와도 사랑받고 누가 와도 챙김받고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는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가 될 줄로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공동체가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만으로 아마 여러분들의 삶에 큰 버팀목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사랑할 힘이 없거든, 아, 저 사람만 보면 마음이 안 좋아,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없어, 이런 마음이 있거든 말씀을 다시 펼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여러분, 우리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잖아요. 근데 그 자격 없는 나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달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사랑받을 자격 없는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사랑받을 자격 없는 자를 사랑해 준 사람, 우리가 먼저 체험한 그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도 사랑하지 못할 사람이 없을 줄 믿습니다. 부디 우리가 먼저 받은 사랑을 통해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여러분들의 가정과 청년부 그리고 여러분들이 속한 모든 공동체가 여러분들로 인하여 사랑으로 묶여있는 귀한 공동체로 세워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